세 번째 섹션 Types of Outliers in Linear Regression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섹션에서는 이제 선형 모델을 추정하기 위한 또 다른 조건인 이제 No Outlier Condition을 확인하기 위해서 아웃라이어의 종류와 찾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outlier 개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요. outlier는요, 기존에 있던 데이터 클라우드라고 불리는 이제 majority of the data에서 떨어져 있는 점들을 말합니다. 이제 데이터 클라우드 중심에서 수평으로 떨어져 있는 outlier를요, 우리는 이제 high leverage point라고 부르고요. 자, 회귀선의 slope와 intercept에 실제로 영향을 미치는 outlier를 influential point라고 부릅니다. 여기가 이제 베타 제로와 베타 일 둘 중에 하나라도 영향을 미치면 이제 high influential point 혹은 그냥 influential point 이렇게 부릅니다. 어떤 점이 영향력 있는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요, 해당 데이터 포인트를 포함해서 추정한 회귀 라인과 해당 포인트를 제외한 나머지 데이터로 추정한 회귀 라인을 시각화해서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만약 이제 두 선이 크게 차이가 나면 해당 점은 influential point고 만약 차이가 크지 않으면 influential point가 아닙니다. 다시 얘기해서 어떤 점은요, high leverage point이면서 동시에 influential point일 수도 있고요. 어떤 점은 그냥 leverage point, 어떤 점은 그냥 influential point 이렇게만도 가능은 해요. 자, 아래에 있는 예를 보면요. 첫 번째 이제 케이스는 어, 세로축으로 이제 멀리 떨어져 있죠. 보통의 이 데이터 포인트들이 다 이 구간에서 X축 기준으로 보면 이 구간 내에 있고 이 outlier도 당연히 이 구간 내에 있어요. 따라서 이제 세로, 가로축 기준으로 멀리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low leverage point, level, high leverage point가 아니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제 추정된 라인을 우리가 비교를 해보면요. slope가 아주 살짝 차이가 나요. 그리고 intercept도요. 사실 뭐 그렇게 엄청 차이 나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어느 정도 영향은 미치고 있죠. 따라서 이 경우에는 이제 small influential point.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케이스를 먼저 가볼게요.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도 마찬가지고 majority of the data를 기준으로 봤을 때 X축 방향으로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죠. 그래서 high leverage point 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만약에 이 점을 포함해서 회귀 라인을 추정해보고 빼서 추정을 해보면요. 이 초록색과 빨간색 이게 나오거든요. slope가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죠. 그렇죠? 그리고 intercept도 굉장히 많이 차이 나는 거 볼 수 있죠. 따라서 이제 outlier 투 같은 경우에는 이 초록색 라인을 위로 쭉 끌어당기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influential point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Outlier 쓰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이 빨간색 선만큼 끌어당기질 못합니다. 만약에 이것만 넣어서 outlier 이는 없다고 생각하고 삼을 넣고 안 넣고의 차이를 비교하시면은 약간 올라가긴 할 거예요. 한 요 정도. 그렇게 큰 차이는 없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제 high leverage point이지만 small influential point. 써놓고 보니까 왼쪽에 다 있네요. 이렇게. 네, 이렇게 이제 outlier를 우리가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자연스럽게 우리 회귀 모형을 추정하는 데 있어서 왜 outlier가 없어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얘는요, star data라고 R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데이터입니다. 자, 이제 이 해당 데이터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을 하면 저도 잘 모르지만 star cluster 씨와이지오비원 이라는 성단에 있는 마흔일곱 개의 별의 log of 어, 표면 온도와 로그 어, light intensity 이렇게 구성되어 있대요. 자, 아래에 있는 scatter plot 보시면 이제 explanatory variable이 temperature, 그 다음에 response variable이 light of intensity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거 보시면 어때요? 여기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부 데이터들이 여기에 이렇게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우리 X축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 있는 점 네 개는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leverage point 혹은 당연히 outlier죠. 떨어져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게 high leverage point라는 건 다 알겠고 이게 그러면 high influential point냐? 이것만 이제 판정을 해보면 돼요. 그래서 이 점 네 개를 넣고 나서 추정한 모델은 여기 보시면 초록색 점선, 그 다음에 이 점 네 개를 제외하고 추정한 라인은 이 빨간색 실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바탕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 outlier들을 넣고 추정한 경우에는 온도가 증가함에 따라서 light intensity가 줄어드는 설명 불가능한 라인을 얻고요. Outlier를 제거한 경우에는 온도가 증가함에 따라서 light intensity가 세지는 상대적으로 납득할 만한 어, 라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이제 outlier는 잘못된, 완전히 잘못된 추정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 분석을 할 때는 꼭 제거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계속해서 outlier가 influential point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방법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다음 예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plot에 보이는 이상치가 이렇게 네 개 보이시죠? Outlier. 자, 이 outlier는 least square line에 어떠한 영향을 줍니까? 어, 당연하게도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여기 추정된 라인에 outlier가 있을 때의 위치와 없을 때의 위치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여기 보이는 빨간색 실선은 이 outlier를 포함하고 추정한 선이고요. 만약 이걸 빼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조금 더 가파르는 데이터를 이렇게 관통하는 어떤 라인이 나오겠죠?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렸는데 여하튼 간에 이상치가 없으면 이 어, least square line이 조금 더 가파르게 감소하고 대부분의 observation group을 더 잘 관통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outlier를 그대로 추정, 추정할 때 그대로 사용하게 되면 선이 살짝 위로 당겨지죠. 여기를 기준으로 보면 이 라인 때문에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효과가 발생해서 대부분의 데이터, 다른 데이터 입장에서 보면 오히려 에러가 증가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이 경우에는 이 포인트 네 개는요, high leverage point인 건 당연하고 엑스축에서 머니까 그 다음에 이 slope도 굉장히 차이를 많이 일으키기 때문에 어, influential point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래 보이시는 거 이건 scatter plot이 아니고 residual plot인데 이것도 보시면 원래대로라고 하면 이 residual plot은 이제 랜덤하게 고르게 퍼져 있어야 되거든요. 어떠한 패턴도 보이면 안 돼요. 그런데 이거 보시면 어때요? 여기만 동떨어져서 플러스, 그리고 대부분이 마이너스에 위치해 있는 거 보이죠? 이렇게 대부분은 마이너스 그리고 큰 positive residual이 나온 이유는요. 보통은 이런 high influential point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은 이제 scatter plot 가지고는 이런 판별을 잘 못하고요. 이제 residual plot을 바탕으로 우리가 어, 여기 influential point가 있구나 없구나 이거를 이제 판단하게 되는데요. 주요한 이유는 우리가 보통 관심 있는 게 y를 x 하나만 가지고 예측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어 내 몸무게를 예측한다고 할게요. 혹은 내 비만율, 비만율 예측한다고 하면 필요한 게 뭐 있을까요? 키도 들어가야 되겠죠? 몸무게 들어가야겠죠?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허리 둘레, 가슴 둘레, 뭐 팔 둘레, 다리 둘레, 다리도 뭐 허벅지 둘레, 무릎 둘레, 종아리 둘레, 엄청나게 많은 변수들을 이용해서 비만율을 예측하는 모델을 만들겠죠. 그럼 만약에 우리가 scatter plot을 그리면 어떻게 돼요? 비만율 vs 키, 비만율 vs 몸무게, 비만율 vs 허리 둘레 이렇게 계속 다 그려봐야 돼요.
이렇게 수많은 scatter plot을 그려놓으면요. 어떤 경우에는 이제 어, influential point인데 어떤 경우에는 influential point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regression line을 우리가 그릴 수가 없게 돼요. 따라서 만약에 residual plot을 그리면 이거에 대한 모든 정보가 합쳐진 어떤 y hat이 나오게 되죠. 따라서 residual plot은 이제 scatter plot과 다르게 x가 여러 개라도 딱 이 차원 이 그림 딱 하나만 나오기 때문에 보통 이제 influential point인지 아닌지를 구분할 때는 scatter plot보다는 주로 이제 residual plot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 참고 삼아 말씀드렸고, 자, 이 내용은요, 나중에 다음 챕터에 x가 여러 개인 경우에 우리가 y를 어떻게 예측하는가라고 하는 multiple regression을 배울 거거든요. Multiple linear model. 네, 여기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문제도 같이 한번 풀어보면요. 자, 여기 scatter plot에 보이는 이 outlier가요, least square line을 어떻게 변화시킵니까? 마찬가지로 어, 빼보고 그려보면 되죠. 빼서 그리면 뭐 별반 달라질 게 있을까요? 뭐 제가 보기에는 뭐 그냥 똑같을 것 같아요. residual plot도 보면은 여기 뭐 패턴 안 보이시죠? 거의 절반이 플러스고 절반이 마이너스. 여기 동떨어진 곳에서 플러스 하나 있죠? 따라서 이 점은요, least square line 자체는 크게 변화를 안 시킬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마도 이렇게 아마도 x와 y의 관계를 변하는데 큰 영향을 안 미친다. 이렇게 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또 다음 질문 또 넘어가서 음, 자, 다음 outlier를 설명한 가장 잘 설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기 있는 게 outlier겠죠? 다 x를 기준으로 봤을 때, x축 기준으로 봤을 때 멀리 떨어져 있죠. 따라서 high leverage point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점을 뺐을 때 우리 least square line이 크게 변할까요? 아니에요. 아까 방금 설명한 거랑 똑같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거의 반반이고 패턴 거의 보이지 않고요. 동떨어진 곳에서 아주 작은 residual이 하나 발생하죠. 뭐 여러 개 있어도 똑같아요. 뭐 여러 개 있다고 손 치더라도 뭐 아주 작은 residual들이 조금 있는 것 뿐이죠. 자, 이 경우에는 우리 influential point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 high leverage point 이것만 골라주시면 돼요. Outlier 타입에 관한 마지막 예제로서 이제 outlier가 회귀선의 기울기에 영향을 미칩니까? 그죠? 자, 여기 있는데 일단 leverage point는 아니에요. X축 기준으로 해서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아니죠. 근데 Y축 기준으로 봤을 때 멀리 떨어져 있어요. 자, 이 경우에는요, 보통은 slope를 크게 변화는 시키진 않습니다. Leverage point가 아닌 이상 크게 바꾸진 않아요.
어, 하지만 이 점이 아무래도 들어가면 이렇게 회귀 라인을 아래로 끌어당길 가능성이 커지겠죠? 자, 이렇게 되면 slope는 안 변했지만 intercept를 변화시켜줘요. 자, residual plot 보시면 대부분 반반 잘 돼 있는데 떡하니 하나만 멀리 떨어져 있고 음수로 있죠? 이렇게 멀리. 자, 이런 경우에 우리 어, outlier가 존재하는구나. 이거 제거해줘야 되는구나. 이걸 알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이 점, 이 plot을 바탕으로 이게 베타 제로를 바꿔주는 influential point겠구나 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밖에도 우리가 고려해 볼 만한 outlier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실제로는 여기 포인트 하나 여기 더 있다고 할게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점은 아래로 당기고 이 점은 회귀 라인을 위로 당기는 역할을 하겠죠. 그럼 서로 상쇄돼서 실제로는 이 빨간 선이 되게 잘 나오게 돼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 회귀 라인에, 그러니까 regression line 자체의 변화는 안 주지만 두 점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영향을 미쳐서요. 하지만 우리 분석을 할 때는 당연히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이것 때문에 그 에러의 variance가 굉장히 커지는 그런 역할이 할, 이런 역할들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듯이 굉장히 많은 우리 케이스들을 고려할 수는 있는데요. 이제 자세한 내용은 선형 회귀 분석 시간에 여러분들이 다룰 수가 있습니다.